우리 나훔서를 읽게 됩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가 여호와의 길, 여호와의 길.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 발에 티끌이로다. 아멘. 선지자 나훔의 예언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기 여호와의 길 그랬습니다. 길이라고 하는 그 영어 단어 웨이를 사전에서 살펴보면 가장 중요하게 쓰이는 의미가 이 방법 또는 방식, 태도. 그래서 여호와의 길은 여호와의 방법이다. 하나님의 방식이다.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 대한, 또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선지자 나훔은 어느 시대에 이 말씀을 선포했는가? 이 연대표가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니느웨에 대한 예언을 선포했던 선지자가 우리가 이미 읽었던 요나입니다. 요나. 요나 선지와 나훔 선지자가 니느웨에 대해서 예언하지만은 그 시기는 다릅니다. 대략 백 년부터 한 백오십 년. 그러니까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니느웨 성에 어떤 일이 펼쳐졌습니까? 삼 일길의 니느웨 성이지만 요나 선지자가 하룻길 동안만 선포했는데도 불구하고 니느웨 성에 놀라운 회개 운동이 일어나서 그 니느웨의 무너지는 역사가 지금 나훔 선지 때까지 연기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훔 선지가 선포하고 난 후에 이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앗수르는 기원전 육백십이 년에 완전히 무너지고 맙니다. 당시에는 이 앗수르가 망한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생각도 못한 사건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세계 최강의 미국이 망하는 것과 같은 사건입니다. 이런 일이 요나 선지가 활동을 하고 일 세기 후에 하나님은 다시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니느웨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그런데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에 직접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대상이 앗수르의 니느웨가 아니라고 하는 것, 이것을 염두에 두셔야 요나와 나훔 선지자의 역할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훔 선지자의 그 예언의 모습을 우리가 일 절 말씀에서 함께 살펴봅니다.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기 나훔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위로자, 위로한다 그 뜻입니다. 누구를 위로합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위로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니느웨에 대한 경고입니다. 어떤 경고입니까? 앗수르처럼 살면, 니느웨처럼 살면 이스라엘도 망하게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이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나훔이 엘고스 사람이라고 말씀하는데 엘고스라고 하는 지명이 명확하진 않습니다. 다만 엘고스라고 하는 그 지명의 뜻은 하나님은 맹렬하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맹렬한 그 경고의 말씀이 선지자 나훔을 통해서 니느웨가 망하지만은 니느웨를 향한, 앗수르를 향한 예언이 아니라 이제 위기에 처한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면서 한편으로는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망하기 때문에 반면에 앗수르처럼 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세워 서야 한다. 그래서 위로와 경고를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이 선지자 나훔의 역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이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선지자 나훔은 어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는가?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투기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나훔의 하나님은 투기하시는 하나님, 보복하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세 번째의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이 나훔 선지자가 만났던 야훼 하나님의 세 가지 속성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투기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보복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속성을 구체적으로 이제 소개합니다. 첫 번째, 질투하시는 하나님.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믿고 생각하기는 하나님은 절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투기하신다, 질투하신다. 질투의 기본적인 신앙은 사랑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합니다. 예를 들면 두 남녀가 서로 사랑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한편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랑이 질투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투는 사랑을 근거로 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이지만은 사랑의 관계에서 어긋났을 때는 반드시 투기하시고 질투하셔서 사랑의 관계로 이끌어 오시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런 말씀이 신명기 육 장 십오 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구 절 계속해서 하나님의 속성, 질투, 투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보복하시는 하나님. 보복의 근거는 공의를 말합니다. 공의롭기 때문에 공의롭지 못한 일을 자행하면 그것을 완전히 무너뜨려서 바르게 세우시겠다, 그 뜻입니다. 질투의 근거는 사랑입니다. 보복의 근거는 공의입니다. 정의라고 하는 것은 개개인에 대한 것을 의미하면 공의는 집단, 사회, 국가, 나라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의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무엇하리라? 보복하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지 않으면 어떡하겠다? 보복하시겠다는 겁니다. 왜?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그것이 보복하시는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 투기하시는 하나님의 근거는 사랑입니다. 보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근거는 공의를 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이 노하기를 더디하는 하나님의 근거는 인애라고 하는 겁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당장 보복하시고 당장 질투하셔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니느웨가 망한다, 요나 선지자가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개했습니다. 회개하고 일 세기 동안 지나오면서 이전보다 더 잘못된 길로 그들이 나아가기 까닭에 하나님은 나훔 선지자를 세워서 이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너희들 잘 봐라. 니느웨가 회개했지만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 저 앗수르처럼 살면 하나님은 너희들도 질투하시고 보복하시고 공의를 베풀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노하기를 더디하는 모습, 인애의 신앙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선지자 나훔이 만났던 그 하나님, 첫 번째 질투하시는 하나님. 질투의 근거는 무엇이다? 사랑. 두 번째, 보복하시는 하나님, 보복의 근거는 공의. 세 번째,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그 근거는 인애, 헤세드라고 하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 이게 전부 다 인애에 연결이 됩니다. 그러므로 나훔 선지자가 이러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까닭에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합니다. 이렇게 살지 말자. 이렇게 살다가 앗수르처럼 망하지 말자. 우리는 어떤 백성들이냐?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친백성들이 아니냐. 그러므로 선지자 나훔을 통해서 다시 한번 놀라운 경고를 말씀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 능히 그 분노하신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 진노를 감당하랴. 그 진노를 불처럼 쏟으시니 그를 인하여 바위들이 깨어지는도다. 하나님이 노하시게 되면 아무리 친백성일지라도 그 앞에서는 그 견고한 바위가 깨지는 것처럼 우리도 부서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 사랑에 매달리지 말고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시고 공의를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보복하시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지만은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마치 과일이 익어서 저절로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희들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떨어뜨릴 것이다. 이게 선지자 나훔의 간곡한 호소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무엇을 기도합니까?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제발 이렇게 살지 말고 이렇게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그래서 모세의 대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던 지도자 여호수아가 마지막 고별 설교 때에 모든 장로들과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무엇을 마지막 권고합니까?
이제부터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을 선택해라. 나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그게 결론입니다. 너희들과 이제까지 같이 지내오면서 내 결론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러면 이 시대에 하나님만 섬기는 여호와의 길이 어떤 길입니까? 첫째, 진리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교회나 교단이나 교파나 어떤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예수님의 방법을 따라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예수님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결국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수치와 모욕을 당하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방법, 우리가 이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오늘도 이 한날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에 우리가 집중하고 열중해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은혜의 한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어려운 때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길을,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하는가를 읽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옵나니 이 땅에 주를 믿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그 백성들이 모이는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며 진리의 말씀만을 부여잡고 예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여 모든 결과가 하나님으로부터 산출되는 그 은혜와 기쁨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들렸어요. 잘 들렸어요.